우리가 교회를 다니지만 교회 안에서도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존재하죠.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심지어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권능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과 상관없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는 존재하죠. 사실 이것은 상당히 심각한 말씀이죠. 나는 분명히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도 가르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능력도 행했는데 주님과 상관이 없다. 그럼 참 비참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자신의 믿음이 참 믿음인가를 점검해야 되는 거죠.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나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맞는가? 나는 가짜 말고 참 믿음 위에 서 있는가? 우리 자신을 점검하라는 거죠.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난 예수님을 믿지도 않는데 왜 교회 안에 존재하는가? 교회는 왜 다니는가? 예수님을 믿지도 않는데. 그렇잖아요? 사람에게는 종교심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나 그 마음속에 종교심이라는 것이 있죠. 지금 베레아에서 말씀을 전하다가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베레아까지 쫓아왔어요. 그래서 급히 바울이 피신했습니다. 급히 떠나느라 실라와 디모데 등의 선교 일행과 이제 떨어진 거죠. 혼자 먼저 피신을 했어요. 그래서 아덴에서 바울이 일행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아덴은 아테네죠. 아테네. 고대 그리스의 종교와 철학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신전이 있었던지 그냥 바울이 보니까 마음에 격분이 일어날 정도로 신전과 우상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거죠. 둘러보니까 심지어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제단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가 혹시 몰라서 존재하는데 모르고 그 신에게는 제사를 안 드릴까 봐 그냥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제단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도 이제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그런 아덴 사람들을 보고 바울이 어떻게 평가를 했냐면 22절에 보면 종교심이 많도다 그렇게 평가를 한 겁니다. 여기서 종교심이란 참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서 종교에 열심을 내는, 조금 더 안 좋게 부정적으로 표현하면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사용된 단어가 이제 종교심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종교심과 신앙심으로 한번 구분해 보자고요. 종교심은 우상을 섬기는, 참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종교에 열심을 내는 사람들. 신앙심은 우리가 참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이렇게 구분을 해보자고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알지 못하는 것을 추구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게 신이든지 아니면 어떤 우주나 과학이든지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자꾸 추구하는 마음이 있죠. 그리고 그것을 추구해 가다가 내 지혜와 내 능력의 한계를 벗어나는 대상 또는 내 한계를 벗어나는 현상에 대해서조차도 경각심을 갖게 돼요. 경외심을 갖게 되죠. 가령 우리가 남극에 가서 오로라를 탁 본다. 아, 그러면 그 현상을 보면서도 이 세계에 대한 경외심이 생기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종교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이 그 종교심을 가질 때에 안정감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왜 불안하냐면요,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불안합니다. 여러분, 내일이 왜 불안해요? 5년 뒤가 왜 불안해요? 10년 뒤가 왜 불안해요? 모르니까 불안한 거거든요. 이 불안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주는 거죠. 그래서 자꾸 걱정하고 염려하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내일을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것을 믿는 거거든요. 그래서 믿음 안에서 우리는 안정감을 누리는 거죠. 그 미지에 대한 불안감을 종교심이 해소시킵니다. 사람들이 길 가다가 사찰에 들려서 뭐 평생에 절도 잘 안 다니던 사람이 사찰에 가서 합장을 하고 탁 고개를 숙이고 나면 마음이 평안해지죠. 그걸 이제 종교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요, 자칫 잘못하면 종교생활로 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 열심히 다녀요. 그런데 그 교회 열심히 다니는 것이 종교심이 많아서 다니는 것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성경 공부 열심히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 지식도 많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해보라고 하면 잘 이야기합니다. 근데 18절에 보세요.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이 철학자들이 하는 일이 뭐였냐면 21절에 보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라. 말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토론하고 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자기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자기의 철학을 이야기하고 말하는 것을, 그렇게 말하는 것 외에는 시간을 안 쓴다는 거예요. 하루 종일 그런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소그룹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 목장 모임을 한다거나 하면 소그룹으로 모여서 하죠. 여러분, 그 소그룹을 하게 되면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자기 생각들을 이야기를 하잖아요. 내 생각은 이렇다. 내가 경험해 보니까 이렇다. 나는 이런 이런 것들을 삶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 이야기를 하고 나면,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나누고 나면 마음이 시원해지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마음에 뭔가 차오르는 것이 있는 것 같기도 하죠.
그것을 신앙이라고 생각하면 틀릴 때가 있는 겁니다. 말을 많이 해서 주어진 어떤 해소되는 마음들, 그게 신앙이라고 생각하면 이제 오해인 경우들이 있는 거죠. 이 종교와 신앙의 차이점은 관계에 있습니다. 경배의 대상과 인격적 관계를 갖는가 갖지 않는가 하는 거죠. 막연히 합장하고 나서 주어지는 마음의 평안이 아니라 그 대상과 내가 어떤 관계냐 하는 거죠. 나의 종교심에 의해서 종교 활동을 하고 그 안에서 성취감이 있어요. 존재감도 있어요. 감정의 해소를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의존감이 있어서 뭔가 불안한 마음을 의지할 수도 있어요. 그걸 통해서 내 마음의 안정을 얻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나와 인격적 관계를 맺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인 거죠. 그러니까 이 관계가 없이 열심히 있으면 종교심이 많은 것. 그러나 관계를 맺으면 그게 진정한 신앙생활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 경배를 한다거나 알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를 한다거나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걸 우리는 미신이라고 부르는 거죠. 종교심. 그런데 종교심이 있는 사람들은요, 큰 나무 앞에 가서 절을 합니다. 바위 앞에 서서 두 손을 모으고 그 바위 앞에 고개를 숙이죠. 때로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모아서 쌓아놓은 돌탑, 여러분 산사에 가면 그런 것들 많이 있잖아요. 돌탑 쌓아놓은 것들. 거기에서 합장을 하고 이제 절을 하는 거죠. 그 대상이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 돌이 누구인지, 그 돌 뒤에 어떤 신이 있는지 막연하잖아요. 그러나 그 막연한 대상에 마음을 의지하는 거예요. 자기의 종교심으로 하는 거죠. 우리에게는 그런 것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참 신앙은 그 대상과의 관계가 명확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은 당신에게 있어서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명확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부모 관계로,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시죠. 때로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인이 되시죠. 때로는 하나님 우리에게 친구가 되어주기도 하시죠. 목자가 되어주시기도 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 성경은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다 그런 관계 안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막연한 신이 아니에요. 관계가 형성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사람에게 물어봐요. 하나님은 당신의 아버지십니까? 아, 제 아버지십니다. 그러면 괜찮아요. 근데 당신의 아버지십니까? 아, 좀 어색한데. 하나님 내 아버지? 아, 아버지인가? 어색한데. 하나님이 당신의 주인이십니까? 주인? 아, 그것도 애매한데 내 마음대로 사는데. 주인? 그럼 하나님 당신의 친구십니까? 아, 그건 더더군다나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하고 안 친하는데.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 당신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 당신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요? 그냥 내가 좀 힘들 때 의지하고 조금 내가 좀 도움 좀 얻고 싶을 때 나를 좀 도와주고 그런 분이신데, 그러면 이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가 형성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냥 막연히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고 그분은 좀 착하고 선한 분인데 내가 좀 도와달라고 그러면 도와줄 수 있는 좋은 어떤 신, 이 정도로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오시죠. 성령이 오시는 거예요. 성령을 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주라 그리스도라 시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는 거죠. 그리고 성령을 받은 사람은 누구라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어 있어요. 관계가 딱 형성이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4장 6절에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구주로 모신 사람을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 안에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는 거예요. 아버지라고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거예요. 탕자가요, 아버지께 패역한 짓을 했죠. 살아있는 아버지를 쫄라가지고 유산을 갈취해낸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나가서 허랑방탕하고 다 탕진해버리고, 그리고 나서 인생의 가장 밑바닥까지 떨어졌어요. 돼지 쥐엄 열매를 먹고 정말 가장 밑바닥에 있으면서 탕자가 아버지를 누구라고 인식해요? 그때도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인식을 해요. 차마 아버지라고 부를 염치가 없으니까 품꾼의 하나로 내가 자청해야겠다고 그렇게 하지만 그때도 부르기는 아버지라고 불러요. 아버지를 만났어요. 그때 탕자가 이렇게 고백하죠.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아버지라 일컬음 받는 것을 내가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어요, 우리가. 그런데 내 삶이 정말 엉터리예요. 시험에 넘어졌어요. 유혹에 빠졌어요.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누구라고 불러요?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내가 탕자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나에게 아버지시요. 그래서 아버지께 죄송한 마음이 드는 거죠. 내가 차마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겠나이다. 당신은 더 이상 내 아버지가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내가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겠습니다. 내가 염치가 없습니다. 그래도 아버지는 아버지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 아버지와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오늘 이 새벽에 나온 것도 아버지 때문에 나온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선교하고 청소하고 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과 나와의 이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 없이 우리끼리 만나서 아우 우리끼리 만나서 아우 재밌다. 아우 네가 내 이야기 들어주니까 너무너무 좋다. 즐겁다. 그래서 다니는 교회 아니고, 또는 교회 안에서 인정받는 데서부터 오는 성취감과 존재감. 어우, 집사님 이번에 너무 좋았어. 역시 집사님이 있어야 된다니까. 거기에서 오는 그 존재감과 그 성취감 있잖아요. 물론 때로 우리는 서로 칭찬하고 격려해야 돼요. 그러나 그것 때문이 아니라 막연히 내가 힘드니까 아유 이러면 뭔가 하늘로부터 도움이 오지 않겠는가 하는 그 어떤 막연한 기대감, 그것 때문에 다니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 되시니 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그 친근함 속에서 우리는 교회를 나오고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고, 우리는 정확한 거예요. 알지 못하는 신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 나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죠. 주님과 이 사적이면서도 친밀하면서도 은밀한 관계, 더 깊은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더 가까이, 주님께 더 친밀하게, 주님의 선한 인도 속에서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경배하고 주님을 섬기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